네, 저는 지금 2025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특별전 열리고 있는 코엑스몰 나와 있습니다. 직접 들어가서 기업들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티앤엘헬스케어라는 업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모회사가 TNL이라는 이제 회사고 그 자회사로서 이렇게 디바이스를 만드는 회사로 2023년에 이제 법인을 설립하고 지금 현재 이제 제품 하나와 이런 OEM, ODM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어떤 디바이스를 만들고 계신가요?
저희 이거 같은 경우는 혹시 이런 빨간색 그 물리치료 같은 데 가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네.
이게 이제 적외선 치료기인데요.
적외선.
적외선 치료라는 게 일단 꾸준하게 자주 사용을 해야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건데, 이제 물리치료를 매번 가는 것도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30g으로 만든 이런 이제 적외선 치료기고, 한번 만져보시면 이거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네.
네.
그냥 휴대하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데요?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뭐 여기가 불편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이제 창상 피복제를 만드는 게 저희 회사다 보니까 이제 실리콘 자체가 의료용 실리콘이라서 굉장히 부착성도 좋고 이제 그런 사이드 이펙트도 없는 그런 의료용 실리콘으로 사용하는 거고, 지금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붙이고 30분 구동하는 적외선 이렇게 떨어뜨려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네. 네. 아, 붙이고 있을 수 있나요? 아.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떨어져 아무렇지도 않네요. 이 파란 색깔은 또 다른 건가요?
이거는 같은 거고요.
네.
이거 자체를 붙일 수 없다 보니까 얘를 이제 사용해서 붙이는 거고, 얘는 이제 의료용 실리콘이라는 게 장점이 다회 사용이 가능해서 저희는 이런 것도 ESG 경영의 일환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나 지금 현재 이렇게 적외선 패치 말고 또 다른 것 어떤 것 있을까요?
네네. 지금 뭐 이런 제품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기술력을 보여주는 거고요.
아, 네.
이제 일반적인 반도체는 이런 플라스틱 위에다가 올리는 거잖아요.
네.
그 초록색 PCB라고 하는데, 저희는 이런 필름이나 아니면 패브릭 옷이나 아니면 그런 뭐 고무 종류 이런 데다가 올릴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런 필름에 올릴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유연하고 구부러뜨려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웨어러블과 웨어러블 시장에 가장 이제 최적화된, 이제 나중에 지금 FPCB보다 좀 더 이제 선진화된 SPCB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네.